예, 안녕하세요. 김성수입니다. 아, 지금이 몇 시일까요? 자, 한번 볼까요? 띠리리 띠리리리. 와, 6시 18분입니다. 아, 참. 오늘은 충주를 내려가는 날인데, 충주 녹화를 오늘은 좀 일찍 시작할 것 같고, 또 뭐 여타의 그런 이유가 있어가지고 6시 반 차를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런데 6시 반 차를 타기 위해서는 새벽 4시부터는 막 일어나서 움직여야 돼요. 그런데 또 오늘이 인천대학교 그 학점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성적을 다 올리고 그리고 마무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적을 여태껏 <laughs> 미뤄뒀다가 밤을 꼴딱 새고 점수를 내고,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잠을 한숨도 못 자고 한 잠깐 쓰러져 가지고 잠깐 졸았던 시간이 있으니까 한 30분은 잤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서둘러 터미널에 왔습니다. 너무 서둘러 왔어요. 차가 뭐 막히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아내가 닥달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일찍 와서 여유 있게 탔는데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나 혼자밖에 없어요. 아, 이거 보세요. 아, 알람 울리고 있고. 예. 평소에는 요 정도 시간에 제가 일어났거든요. 뭐 한 5시 반에서 6시 반 사이에 보통 일어났는데, 아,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잘 방송 녹화하고 올라올 수 있겠죠? 아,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. 아, 잠시 후에 이제 6시 반에 정시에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짐을 이렇게 옷과 또 이게 사실은 다 방송할 수 있는 장비예요. 방송할 수 있는 장비를 이제는 캐리어에다가 쌓아두고 움직이는 이동식 방송 노동자 김성수입니다. 여러분, 이따가 아마 충주에서 짧게라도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, 6시경에 서울에 올라와서 김지예 변호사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 이렇게 피곤하게 뛰어다니고 있지만 구독자는 제대로 늘지도 않고 <laughs> 오늘쯤 2만이 돼야 되는데 아직도 15,360대에서 머물러 있는, 이 동수 형님 말처럼 그 진보적인 이렇게 견해를 갖고 있는 분들은 조금만 입장 차이가 나도 아이 저 자식 이러면서 구독이나 이런 걸 안 하시나 봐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구글은 그런 사정을 알아줍니까? 그냥 얘 조회수 별로 안 나오네? 사람도 별로 없어? 듣보잡 띵. 그리고 신의 시계 신의 한 수가 마치 진실인 것처럼 클릭이 되고 부각이 되겠죠. 참 비극적인 일, 이런 비극적인 일을 여러분들이 좀 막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자, 6시 22분 아직까지 기사님도 안 오고 있는데 <laughs> 이따 뵙겠습니다. 잘 다녀올게요.